칼루드?
응?
클라우드?
응, 클라우드.
구름이 구름을 구름을 하늘을 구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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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쳐 탁.
햇님은 뭔데?
헬림?
응, 햇님.
이거. 헬림.
영어로는?
클라우드.
뭐야, 그건 구름이잖아.
아니야, 헬림도 클라우드야.
진짜 몰라?
응, 진짜 몰라, 헬림.
Sunny.
어?
Sunny 했잖아, 그때.
Sunny. 야야야. 좋은 생각이 났죠.
뭐?
공룡은 티라노사우루스 누가 잡아, 파라도조를 누굴 잡아먹잖아.
음,
그러니까 잡아먹었. 그러니까 파라도조르는 얘들 공룡들 잡아먹어서 여기 피났어 뭐야?
그랬어?
응.
음. 응가 다 했어?
응.